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민감하지만 절대 피할 수 없는, 그래서 더욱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바로 결혼 전에 반드시 꺼내야 하는 돈 이야기입니다. 아, 벌써 화면 앞에서 에이, 또 돈 얘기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잠시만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돈의 액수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평생을 함께할 사람과 어떻게 진솔하게 소통하느냐, 그 소통이 어떻게 행복한 결혼 생활의 토대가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우리 세대가 연애할 때는 어땠습니까? 돈 얘기만 꺼내면 마치 계산적인 사람, 속물 같은 사람으로 여겨졌죠. 사랑에 돈이 무슨 상관이야? 진정한 사랑이면 가난해도 행복할 수 있어. 이런 말들로 서로를 달래면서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결혼할 때까지도 상대방의 정확한 경제 상황을 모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니, 모르는 정도가 아니라 굳이 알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사랑만 있으면 된다고, 순수한 마음만 있으면 된다고 믿었거든요. 하지만 결혼하고 나서 어땠습니까? 신혼여행에서 돌아와 현실의 벽에 부딪혔을 때 그제야 아, 이 사람 통장에 돈이 이것밖에 없었구나. 이 사람이 빚이 이렇게 많았구나 알게 되는 거예요. 그때의 당황스러움, 배신감, 혼란스러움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더 안타까운 건 그때서야 알게 된 경제적 현실이 부부 사이에 첫 번째 큰 갈등의 씨앗이 된다는 거예요. 왜 미리 말 안 했어? 나만 바보가 된 기분이야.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지? 이런 말들이 신혼집을 채우게 되죠. 그런데 요즘 젊은 세대는 다릅니다. 정말 놀랍게도 말이에요. 최근에 한 조사 결과를 봤는데 무려 팔십오 퍼센트의 미혼 남녀가 예비 배우자에게 자산을 백 퍼센트 공개할 의향이 있다고 답했다더군요. 처음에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 요즘 젊은이들이 이렇게 현실적이구나 싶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예전보다 사랑이 차가워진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하지만 곰곰 생각해보니 이게 오히려 더 성숙한 사랑의 모습일 수도 있겠더라고요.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겠다는 용기, 투명한 관계를 만들어가겠다는 의지, 그리고 무엇보다 현실을 직시하면서도 함께 헤쳐나가겠다는 든든한 동반자 의식 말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젊었을 때는 사랑이면 다 된다고 했지만 막상 현실에서는 돈 때문에 얼마나 많은 부부가 갈등을 겪었습니까? 돈 때문에 싸우고, 돈 때문에 서운해하고, 심지어 돈 때문에 헤어지기까지 했잖아요. 그런데 요즘 젊은이들은 말합니다. 그럼 미리 알면 되잖아. 미리 알고 함께 계획하면 되잖아. 어찌 보면 참 당연한 말인데 우리는 왜 그런 당연한 걸 못했을까요? 저는 이런 변화가 단순히 세대 차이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사랑에 대한, 결혼에 대한 더 깊은 이해에서 나온 게 아닐까 싶어요. 진정한 사랑이란 상대방의 모든 것, 심지어 부족한 부분까지도 함께 받아 안는 것이거든요. 제가 아는 한 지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육십 대 초반에 황혼 재혼을 하셨는데요. 첫 번째 결혼에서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내시고 혼자 지내시다가 좋은 분을 만나게 되신 거예요. 서로 마음을 확인하고 결혼을 약속했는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분에게 병원비로 생긴 빚이 좀 있었던 거예요. 아내 투병 과정에서 보험으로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쌓이면서 생긴 빚이었는데 차마 상대방에게 말하기가 어려웠대요. 밤마다 고민했답니다. 이걸 말해야 할까 말지 말까. 혹시 이 결혼이 깨지는 건 아닐까. 상대방이 실망하는 건 아닐까. 그런데 결국 용기를 내서 고백을 했어요. 사실 저에게 빚이 좀 있어요. 아내 병원비 때문에 생긴 건데 정확히 얘기하면 이만큼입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털어놓으셨대요. 그 순간이 얼마나 떨렸을까요? 혹시 그럼 결혼은 안 되겠네요 라는 말을 들을까봐 심장이 쿵쿵거렸을 거예요. 그런데 상대방의 대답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당신이 숨기면 그 빚은 불신이 되지만 이렇게 말해주니까 그건 이제 우리가 함께 해결해야 할 숙제가 되네요. 우리 함께 갚아봅시다. 이 말 한마디에 그분이 눈물을 흘리셨다더군요. 그동안 혼자 짊어지고 있던 무거운 짐이 이제는 둘이서 나누어질 수 있는 짐이 된 거예요. 아니, 짐이라기보다는 함께 풀어가야 할 과제가 된 거죠. 그 후 두 분은 소박하게 결혼식을 치르시고 일 년 동안 힘을 합쳐서 그 빚을 모두 갚으셨어요. 그리고 지금은 함께 작은 여행도 다니시고 서로에게 든든한 평생의 동반자가 되어 살아가고 계십니다. 이분이 저에게 하신 말씀이 인상적이었어요. 돈은 숨길수록 더 큰 짐이 되고 꺼낼수록 더 가벼운 짝이 되더라고요. 정말 맞는 말씀이죠. 돈이라는 건 혼자 끙끙 앓고 있으면 점점 더 무거워지고 복잡해지는데 믿을 만한 사람과 함께 나누면 오히려 해결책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떻게 꺼내느냐예요. 무턱대고 당신 통장에 돈 얼마나 있어요? 라고 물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상대방이 기분 나빠할 거예요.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걸까? 내 돈을 좋아하는 걸까? 이런 의심부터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대화를 오 단계로 나누어서 천천히 접근하라고 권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가볍게 문 열기예요. 갑자기 진지한 톤으로 우리 경제적 상황을 논의해 봅시다라고 하면 어색하잖아요. 대신에 우리 둘이 앞으로 같은 밥상에서 밥 먹을 건데 그럼 쌀이 얼마나 있는지는 알아야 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농담 섞인 말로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면 티비에서 보니까 요즘 신혼부부들은 통장을 어떻게 관리한대. 우리는 어떻게 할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화제를 꺼내는 것도 좋고요. 두 번째 단계는 나부터 공개하기입니다. 상대방이 먼저 말하기를 기다리지 말고 내가 먼저 용기를 내는 거예요. 나는 지금 통장에 이 정도 있고 매달 들어오는 월급은 이만큼이야. 그리고 고정적으로 나가는 돈은 이 정도 되더라고. 이렇게 내가 먼저 오픈하면 상대방도 자연스럽게 따라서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신뢰가 쌓여요. 이 사람이 나를 믿고 먼저 속내를 보여주는구나 하는 느낌을 받거든요. 세 번째 단계가 좀 어려운데 빚을 정면으로 브리핑하기예요. 만약 빚이 있다면 빚이 좀 있어라고 뭉뚱그려서 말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겁니다. 학자금 대출이 얼마 남았고 매달 얼마씩 갚고 있어. 이자는 몇 퍼센트고 다 갚으려면 몇 년 더 걸려. 이렇게 숫자로 구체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모호한 것을 더 두려워하거든요. 그냥 빚이 좀 있어라고 하면 상대방 상상 속에서 그 빚은 점점 더 커져요. 하지만 정확한 숫자를 들으면 아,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네 하거나 크긴 하지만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정도네 하고 현실적으로 판단할 수 있어요. 네 번째 단계는 돈 습관 공유하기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중요해요. 똑같은 돈을 벌어도 쓰는 습관이 다르면 나중에 부부싸움의 원인이 되거든요. 나는 스트레스 받을 때 충동 구매를 좀 하는 편이야. 나는 영수증을 꼼꼼히 챙기고 가계부도 써. 나는 할인 광고를 보면 참을 수가 없어. 나는 브랜드보다는 실용성을 중시해. 이런 식으로 서로의 돈 쓰는 스타일을 미리 공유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왜 또 그런 거 샀어? 라고 싸울 일이 줄어들어요. 미리 알고 있으니까 아, 우리 신랑 아내가 원래 그런 스타일이지 하고 이해할 수 있거든요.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우리만의 규칙 합의하기예요. 예를 들어 각자 용돈은 얼마까지 자유롭게 쓰자, 몇십만 원 이상 큰 구매는 꼭 상의하자. 비상금은 각자 얼마까지 따로 모으자, 이런 룰을 미리 정해두는 거예요. 이런 룰이 있으면 나중에 왜 나한테 말 안 하고 샀어? 라는 서운함도 줄어들고 당신만 돈을 숨기고 있는 거 아냐? 라는 의심도 없어져요. 여기서 잠깐 통장 관리 방법도 미리 정해두면 좋아요. 크게 네 가지 방식이 있거든요. 첫 번째는 완전 합산 방식입니다. 결혼하면서 모든 돈을 하나의 통장에 합치는 거예요. 관리가 간단하고 정말 한 식구가 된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 개인적인 소비의 자유가 줄어들 수 있어요. 작은 것까지도 상대방 눈치를 보게 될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완전 분리 방식이에요. 각자 돈은 각자 관리하고 공동생활비만 비율에 맞춰서 내는 거예요.
개인의 자유는 최대한 보장되지만 자칫하면 룸메이트나 동거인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세 번째가 요즘 가장 인기 있는 하이브리드 방식입니다. 공동 통장 하나와 개인 통장을 각각 하나씩 갖는 거예요. 생활비나 저축은 공동으로 하고 개인 용돈은 따로 관리하는 방식이죠. 협력과 자유의 균형이 제일 잘 맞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프로젝트별 통장 방식이에요. 집 마련용, 차 구입용, 여행용, 노후 준비용 이렇게 목표별로 통장을 따로 만드는 거예요. 목표가 명확하니까 돈을 모으는 재미도 있고 성취감도 느낄 수 있어요. 다만 통장이 너무 많아서 관리가 복잡할 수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방식이든 정답은 없다는 거예요. 부부마다 상황마다 맞는 방법이 다르거든요. 핵심은 둘이 충분히 상의해서 합의된 방법을 선택하는 것, 그리고 써보다가 맞지 않으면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는 유연성을 갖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아는 한 부부는 처음에는 완전 합산으로 시작했는데 몇 달 써보니까 서로 눈치를 보게 되더라고 해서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바꿨대요. 그랬더니 훨씬 편해졌다고 하더군요. 또 다른 부부는 처음에는 완전 분리로 시작했는데 점점 우리가 정말 부부 맞나 하는 느낌이 들어서 공동 통장을 만들었다고 해요. 이렇게 상황에 맞춰서 유연하게 바꿔나가는 것도 지혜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놓치기 쉬운 게 하나 있어요. 바로 부모님께 드리는 용돈 문제예요. 이것도 미리 이야기해두지 않으면 나중에 큰 갈등이 될 수 있거든요. 우리 부모님께는 매달 얼마씩 드리자, 명절에는 얼마까지 써도 괜찮다, 부모님이 편찮으시면 병원비는 어떻게 하자. 이런 것들도 미리 상의해두면 나중에 서로 서운할 일이 줄어들어요. 특히 요즘은 양가 부모님을 모두 공평하게 모셔야 한다는 인식이 강해졌잖아요. 그래서 더욱 세심한 합의가 필요해요. 시댁에만 용돈 드리고 친정에는 안 드리면 어떻게 하지? 친정 쪽이 형편이 더 어려우면 어떻게 하지? 이런 문제들 말이에요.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다 보면 단순히 돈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서로의 가치관, 서로의 우선순위를 알게 돼요. 아, 이 사람은 부모님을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이 사람은 미래를 이렇게 계획하는구나 하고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신혼부부가 가장 많이 싸우는 이유 중 하나가 뭔지 아세요? 바로 돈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돈이 없어서 싸우는 게 아니에요. 돈에 대한 대화가 부족해서 싸우는 거예요. 한 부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부부는 결혼 초부터 매주 토요일 저녁 십 분씩 머니미팅이라는 시간을 가졌대요. 거창한 게 아니라 정말 간단한 규칙이었어요.
이번 주에 잘한 소비 하나씩 칭찬하고 걱정되는 소비 하나만 솔직하게 이야기하기. 딱 이것만 했대요. 예를 들어서 당신이 이번에 우리 엄마 생신 선물로 산 목도리 정말 센스 좋더라. 우리 엄마가 얼마나 좋아하시던지. 이런 식으로 서로의 소비를 인정해주고 칭찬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는 이번 주에 인터넷 쇼핑을 좀 많이 한 것 같아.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자꾸 손이 가더라고. 조금 줄여야겠어. 이렇게 걱정스러운 부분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서로의 소비 패턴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고 서로를 탓하지 않고 스스로 반성하는 문화도 생겼대요. 그리고 무엇보다 돈 이야기를 편안하게 할 수 있게 됐다고 해요. 결국 이 부부는 신혼생활 내내 돈 때문에 큰 싸움을 한 번도 안 했다고 하더군요. 물론 의견이 다를 때는 있었지만 서로를 비난하거나 의심하는 일은 없었대요. 왜냐하면 서로의 소비 습관과 경제관념을 이미 충분히 알고 있었거든요. 이 부부가 저에게 한 말이 인상 깊었어요. 돈은 싸움의 원인이 아니라 오히려 대화의 매개체가 될 수 있더라고요. 돈 이야기를 통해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됐어요. 정말 맞는 말이에요. 돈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쓰고 어떻게 모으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인생관이 보이거든요. 절약을 중시하는 사람은 안정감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할 수 있고 과감하게 투자하는 사람은 도전을 즐기는 성향이 있을 수 있어요. 남을 위해 돈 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관계를 중시하는 성향이 강하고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사람은 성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향일 수 있고요. 이런 걸 미리 알고 결혼하면 서로를 이해하기가 훨씬 쉬워져요. 아, 우리 신랑 아내가 원래 이런 성격이구나 하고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시니어 여러분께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혹시 여러분의 자녀나 손주가 결혼을 앞두고 있다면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아마 이런 말씀들을 해주실 것 같아요. 사랑만으로는 안 된다. 현실적인 준비도 해라. 서로를 속이지 말고 솔직하게 살아라. 어려운 일이 생기면 함께 헤쳐나가라. 맞습니다. 이 모든 말씀이 결국 돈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어요. 현실적인 준비라는 것도 경제적 준비고 솔직하게 산다는 것도 경제적 투명성을 포함하고 함께 헤쳐나간다는 것도 경제적 위기를 함께 극복한다는 의미거든요. 우리 세대는 가난하지만 행복했다는 말을 자주 했어요. 물론 정말로 그랬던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솔직히 말하면 가난 때문에 고생한 것도 많았잖아요. 아이들 교육비 때문에 걱정하고 병원비 때문에 고민하고 노후 준비가 안 돼서 불안해하고 그런 경험을 한 우리가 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조언이 뭘까요? 바로 돈 이야기를 숨기지 말고 함께 나누면서 현명하게 준비하라는 것 아닐까요?
물론 돈이 전부는 아니에요. 사랑, 신뢰, 존중, 배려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죠. 하지만 돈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면 이런 소중한 가치들마저도 흔들릴 수 있어요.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싸우게 되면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도 점점 식어가거든요. 반대로 돈 문제를 함께 해결해 나가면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정이 더욱 깊어져요. 제가 아는 또 다른 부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부부는 결혼할 때 둘 다 빚이 좀 있었어요. 남편은 학자금 대출이 있었고 아내는 아버지 사업 보증을 서다가 생긴 빚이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서로에게 말하기가 부끄러웠대요. 혹시 상대방이 실망할까봐 걱정이 됐다고 해요. 하지만 결국 용기를 내서 서로의 상황을 털어놓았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서로를 원망하거나 실망하기는커녕 오히려 우리 같이 힘을 합쳐서 이걸 해결해보자 하는 의지가 생겼대요. 둘이서 계획을 세웠어요. 어떤 빚부터 먼저 갚을지, 매달 얼마씩 갚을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이자 부담을 줄일 수 있을지. 정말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다고 해요. 그리고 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외식도 줄이고 여행도 미루고 부업도 하면서 열심히 돈을 모아서 빚을 갚았어요.